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육 일 당내 공천룰 특별기구 위원장 인선과 관련해 특별기구를 만들 때는 최고위원들이 맡아 현안을 힘있게 추진하던 게 최근의 관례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황진하 당 사무총장이 위원장을 맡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김무성 대표 대신 친박근혜계에 더 기운 입장으로 읽힌다고요. 원 원내대표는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에 나와 최고위원회에서 더 논의될 사안이기 때문에 지금 확실하게 입장을 말씀드리기는 적절하지 않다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 원내대표는 관례로 보면 당의 특별기구는 대개 최고위원들 중에 맡아왔다면서 당 노동특위 같은 경우 이인제 최고위원이 맡았고 최근 역사교과서 개선특위는 김을동 최고위원을 맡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실무는 관례대로 사무총장이 했지만 새로운 공천룰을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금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또 총선 공천 우선 추천 지역에 대구 경북 티케이 등을 애초 배제하자는 목소리에 대해서는 특정 지역을 배제하고 말고는 있을 수 없다면서 새누리당은 전국 정당이고 국정 운영을 책임지는 집권 여당이라고 했습니다.